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들 만나뵙게 돼서 반갑고요. 어, 대박열린 고시학원에서 간호관리학 강의를 맡고 있는 오정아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어, 이제 십칠 년도죠. 팔 급 간호직 시험을 대비해서 여러분들이 동기부여돼서 현재 이 자리에 앉아 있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보고요. 또한 또 새롭게 도전하고 있는 여러분들을 함께, 하, 함께 하게 돼서 정말 영광입니다. 자, 저랑 삼 개월 동안 간호관리학 강의를 함께 공부하면서 진행할 예정인데요. 여러분들이 이제 간호관리학 그러면은 우리 학교 때 배웠던 간호관리학 국시랑 차이점들을 많이 생각을 하실 겁니다. 근데 국시랑의 차이점이 뭐냐면 딱 한 가지 정도밖에 차이는 없어요. 우리 국시 때 공부할 때 제일 어려웠던 챕터가 어떤 거였어요? 한국사 아니요. 그러니까 세계사. 그쵸? 그러니까 간호 역사라고 하는 거죠. 간호사가 있었고 거기에 세계사가 있었고 또 한국사가 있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공부하시는 분들이 항상 질문을 하시는 게, 선생님, 음, 한, 그, 간호 역사를 공부를 해야 하는 것입니까? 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런데 아직까지 공무원 시험에는 역사 문제는 나온 적은 없어요. 그 예전의 시험이 서울하고 경기도 지방 이렇게 나눠졌거든요. 경기도가 따로 이제 분류가 돼서 서울과 경기도 지방 이랬었는데, 지방에서 아주 가끔씩 한 문제 정도는 나오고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나중에 학생 때 생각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간호사 그러면은 내용이 굉장히 방대해요. 어마어마하고 또 이해보다는 단순 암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차라리 여기에 시간을 많이 투자하는 것보다는 다른 문제, 여기 투자해서 한 문제 맞으려고 안 나올 수도 있는데, 그죠? 하는 것보다는 여기 부분을 제외한 나머지 부분에 더 투자를 많이 하시면은 되겠습니다. 안 나온다는 보장은 저도 못해요. 왜 그러냐면 그건 내시는 분들 마음이니까. 그쵸? 그렇지만 한국 공무원 시험 공부를 하시는 선생님들께서는 한 역사에 대해서는 정리를 안 하시는 게 도움이 되실 거고요. 자, 공무원 시험은 총 몇 문제죠? 이십 문제죠. 그래서 이십 문제 정도가 나오는데, 우리가 이제 계속 공부하게 될 간호 관리 과정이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과정이라고 설명을 하고 있는데, 여기에는 대표적으로 어떤 것들이 있죠? 기획, 조직, 인사, 지휘, 통제, 이 부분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대부분은 여기에서 문제가 많이 나오죠. 특히 통제에서도 그렇고 간호단위 관리라 그래서 간호단위 관리는 거의 공무원 시험에서는 많이 안 나오고 국시 쪽에서 많이 나왔던 문제예요. 실제 간호에서, 간호 환경에서 이루고 있는 간호 환경이 어떤지, 그렇죠? 환경 뭐죠? 위생관리, 환경관리, 또 감염관리, 또 물품관리 뭐 이런 것들이 있을 거예요. 그런데 저 요즘에는 최근에 문제가 많이 나오고 있는 게 뭐냐면 간호단위 관리에서 안전관리가 굉장히 많이 나오죠. 특히 통제 부분에서 제이씨아이에서 인증하고 있는 환자 안전에 대한 문제가 굉장히 강화가 되고 있어서요. 최근에 십사 년, 십오 년도, 십육 년도 버전이 여기가 포커스가 맞춰져서 최근에 많이 출제가 있는 경향을 볼 수 있습니다. 또 여러분들 공부하시는 것 중에 전문직과는 여러분들 공부를 어떻게 해야 되나요? 라고 또 질문이 들어와요. 전문직과는 특별히 정리를 안 하셔도 되고요. 아주 간단하게 제가 수업 시간에 진행할 건데 그 정도와 그다음에 간염 문제에 있는 것 정도만 정리하셔도 깊게 들어가지 않아도 된다라는 것이에요. 나머지 이 부분들은 정리를 하셔야 되고요. 그다음에 최근에 바뀐 윤리강령 있죠. 윤리강령과 또 여러분들이 공부하기 어려우신 법적 의무와 간호관리가 있어요. 이 부분이 조금 더, 어, 공부하기 어렵지만 정리를 제가 꼼꼼히 해드릴 부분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시험 자세는 동기부여 몰입 정도가 굉장히 중요하겠죠. 물론 시험의 난이도에 따라서 이제 또 결정이 되기도 하는데, 어, 이번에 간호관리는 서울시 문제는 굉장히 쉬웠죠. 그쵸? 이번에 전공적 간호관리 지역사회는 굉장히 서울은 쉽게 나왔던 것이에요. 그래서 뭐 거의 만점? 구십오 점 만점이 돼야 되는 상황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그래서 한 개의 실수가 여러분들의 당락을 결정하는 방, 발, 그러니까 결정하기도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절대 전공에서는 실수가 용납이 안 되는 상황들이 지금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수업을 듣고 굉장히 복습을 철저히 하셔야 되는 내용들이 있고요. 자, 출제 경향들을 보면 서울시는 간호관리 전공하셨던 교수님들이 들어가셔서 문제를 내세요. 그럼 들어가실 때 어떤 책들을 가지고 들어갈까요? 기본으로. 출제자들이 그냥 내는 게 아니겠죠. 그러면 어떤 책? 간협, 간협에서 나오는 간호관리 책이죠. 그러니까 간협 문제집. 그렇죠? 그걸 기본으로 갖고 가시고요. 그 다음에 시중에 나와 있는 간호관리라고 하는 책을 모두 갖고 들어가세요. 그래서 이제 그래서 이제 그런 책을 참조로 해서 문제를 내고요. 예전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서울시, 경기도, 지방 이렇게 문제가 나왔으면 어디가 제일 까다로웠을까요? 경기도가 굉장히 까다롭게 문제가, 의외로 경기도가 굉장히 까다로웠었고요. 그 다음에 지방은 오히려 문제가 그렇게 어렵지는 않았었어요. 그래서, 어, 십사 년부터 원래는 지방은요, 지방별로 문제가 다 달랐어요. 여러분들이 책의 기출문제 파트를 보시면 뭐 충북, 부산 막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십사 년도 전에는, 이전에는 지방별로 문제가 다 달랐어요. 그래서 난이도도 천차만별이었었는데 십사 년부터는 지방 문제, 경기도도 없어지면서 지방 문제가 다 통합이 됐습니다. 그래서 지방 문제가 통합이 되고 또 수타의 형태로 바뀌면서 어, 그 십사 년도부터는 서울시도 그렇고 지방도 그렇고 문제와 답이 다 발표가 됐었죠. 또 그때부터 예전에 기출문제 보시면 일, 이, 그러니까